삼 학년도 딱 여덟 명인데. 아, 수요일날 일 학년 캠 많이 한다 그러겠다. 이거는 내가 저도
어, 얘는 많이 빼네.
시호가 금요일날 금요일날 이 대 영, 삼 대 영 이기고 있어.
여유가 우리 때 하면 그냥 사람 일찍 와가지고 시간 자연스럽게 하던 근데 그게 아니야.
그러면은 시간 좀 끄는 게 나을 것 같아. 왜냐면 얘는 꽂아서 하는 애잖아.
아니라 오자마자 막 손 놀러.
움직이는 것보다는 얘들한테 받아서 움직이는 것보다는 네 명이 되고 얘는 여유가 있으니까 뒤에 같이 있을 거 생각했을 때 얘가 안 움직여.
누가 걔들?
그
나
그래서 얘는 개인기로 때리게 통해서 때리는 게 낫지. 골을 넣는 게 더 아니면 얘네를 두고 얘네를 진짜 이렇게 할 거면 대신에 얘가 많이 움직여주는데 얘가 대회도 첫 대회고 약간 조금 더 힘든 것 같아.
당연하지.
아니면 공격 받을 때도 항상 약간 골 딱 박혀있는 스타일이잖아. 움직임이 없는 건 아닌데 그냥. 근데 얘가 움직이면서 다 피하려고 그러면 뛰어야지 되는데 근데 얘가 뛰면서 지금 얘가 진짜 뛰어주는 스타일을 할 수 있느냐. 내가 봤을 때는 승부를 할 생각이 없고 경험이 있으니까. 그러니까 얘가 딱 잘하는 거 그거 받아서 때리는 거 잘하는 거지. 그런 걸 다 빼야 돼.
나 또 하려고 근데 그 준비했던 친구가 못하겠더라고.
그렇다고 허리에서 때리기는 너무 부담이 되고 공격이 좀 빼야 돼.
내가 그냥 학점은행제 하지 않는데. 근데 그거를 하려면 나랑 같이 본 애 있거든? 걔가 이제 학점은행이 원래 학점은행인데 일단 사 년제는 학교를 자퇴를 해야 돼.
아, 실례합니다.
네.
여기 운동하시는 분이 키즈 엔진이 키즈 엔진.
네, 맞습니다.
돈
대표자가 누구시죠?
그 정,
성함, 성함
너도 등록금처럼 백이십만 원은 내고
정승진이요.
정승근, 정승진.
정승진.
과제할 때도 막 돈 내야 되고.
어, 뭐 물어보셔가지고.
아, 최재석으로 예약했는데.
아까 한,
최재석이요?
네.
음, 한 이백 든다고
혹시 연락, 저, 저, 연락처 혹시
공일공 육육칠이.
아니 일 년에
아, 저한테 연락 팔구이일.
이렇게 이백 돈 주고 그냥 학점 올리는 거야.
네. 하나 둘.
갔더니 근데 거기에서 더 잃을 수는 없어.
네. 네.
그냥 기본적으로 두세는 챙겨주는 거지.
이거 라인 긋는 것만 끝인 거예요.
거기에서 과제나 뭐 이런 거 시험 잘 보면은 사 점 에서 더 플러스 되고
아니요. 줄로 해서 못을 박은 거예요.
학사 하나 더 내고.
이거를 한 시간 만에 끝내야 돼요.
이게
앞대만 되는 골대는 다 만들었어요.
골대
신기하다.
아, 저기
음, 라인만 지금.
어.
골대 세 라인 다 써서 그런 거지?
근데 사람 보시더라고.
옆, 옆으로 네 개.
골대를 세 라인 쓰다.
이거 이거 골대 옆에 옆으로 세 개.
아니 나 그거 받으면 다 어떤 거야?
네, 다.
시즌
예전에 한번 두 개로 니네 한번 했을 때 진짜 골 하나도 안 나오고 진짜
받으면
힘들어요.
오히려 공간이 잘.
자, 승진아 어떻게 할까?
뭐를?
또 연락 왔는데?
아?
또 연락 왔는데?
뭐라고?
빼달라고. 못 뺀다고 내가 차 빼달래.
그래서?
못 뺀다고.
어.
뺄 수가 없다는데.
차를 왜 빼? 어디다 대는 거야?
우리 축구장 바로 앞에다 대놨는데 안 넘어.
넘어갔어, 안 넘어갔어?
주차장에다 대는 거 아니야? 아, 체육관이야?
체육관 앞에 공사하는 거지.
아, 니네 니네 체육관.
펜스 친 거야?
니네 체육관 앞에 차를 대는데 왜 차를 빼?
자기네도 공사한다고.
못 뺀다고 해.
뭐 날짜를 공지한 것도 아니고 양해를 미리 구한 것도 아니고 뭐 아침에 전화해서 빼달라고 하면 못 빼는 거지. 힘들었다 그래. 괜히 포장 부리는 것 같잖아.
앞에 뭐 펜스를 친다고?
그 앞에 땅이 다른 사람 땅. 아, 이거 지랄 맞은
어, 사장님, 저희가 저기 저희 저기 지나가
지금 거기 앞에 니네 체육관이야?
거기 앞에 그 체육관 앞에 콘크리트 있는 데까지가 저희 땅이고 그 앞에 흙 있잖아.
되는데
흙 땅. 거기가 주인이고 그 앞에 주인인데 그 앞에 카센터 주인이 아스팔트 도로를 끼고 여기랑 여기가 자기 거고 앞에 카센터 하나 있잖아. 그 앞에 이제 그 안쪽 마을로 들어가는 아스팔트 길이 있고 여기 흙 땅이 그 사람 거야.
펜스를 왜 친다고?
그래서 자기 땅인데 치니까 기분 나쁘대.
저희가 멀리 와서 그렇지 안 빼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.
할머니가 그 할머니 아들 나이 좀 있는 아들 데리고 다니는 돈을 받으려고 했던 거 처음에 목적.
네. 네.
월세를 받으려고.
그래서 땅 쓴다고?
오십억을 월세 우리 집주인한테.
미친.
대박이야.
아, 나한테 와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는 거야. 어, 어떻게 하냐. 점프해서 들어가냐. 어떻게 하라고 그래. 아, 알아서 하시라고. 집주인이랑 얘기해. 왜 저한테 얘기하냐. 저는 여기 세입자고.
아니 그러면은 니네 거길 들어가려면 그, 그 사람 땅이 지붕 지나와야지.
고지를 해놨대 자기는.
어디가?
어, 펜스를 쳐놓은 게 어, 이십이 일 이후부터 아무 때나 하는 거였대.
어. 누가 그래?
개소리야. 이 사람이 어, 고지를 왜 안 했니?
공사하는 사람이?
여기 박아놨는데 왜 안 했니?
그래서?
어? 나도 지랄했지.
못 뺀다고.
씨, 그런 게 어딨냐고.
못 뺀다고 그랬어.
나 못 뺀다고.
행사 왔다 그랬어?
어.
뭐라 그래?
알겠다. 잘 피해서 설치하고.